안녕하세요. 책 읽는 의사 김유현입니다. 오늘 좀 늦었어요. 제가 늦은 이유가 웬일로 늦잠을 자서가 아니라 제가 어, 오늘 수면다원 검사를 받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그래서 아, 공부를 해볼까, 그래 <laughs> 이제 공부를 해야지라고 잠깐 공부를 하다가 오늘이 토요일이란 거를 굉장히 뒤늦게 깨닫고 지금 라이브를 하러 집으로 왔습니다. 제가 오늘 읽어드릴 책은 모든 것이 되는 법, 꿈이 너무 많은 당신을 위한 새로운 삶의 방식, 에밀리 와프닉의 책인데요. 저는 이 책에 대해서 이제 강연을 듣다가 알게 됐는데 어, 내 얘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읽어봤고, 그래서 저를 위한 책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이 책 지금 게다가 제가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이걸 어떻게 저라는 사람 안에 담아낼 것인지, 시간적으로도 제 건강상으로도 그렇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저의 미래를 고려해서도 그렇고, 근데 이 책에서는 그 다양한 그 멀티 포텐셜라이트 다능인에 대한 그런 조금 방향성을 제공을 해줘요. 어떤 식으로 나아가야 할 것인지에 대해서 여러 가지 방향성, 그리고 다른 것보다 말씀드린 것처럼 한 우물을 팔 수 없는 사람들, 한 우물을 파기 위해서 설정돼 있지 않은 인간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생각할 수 있게 해주는 책이어서 저에게는 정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좀 읽어드릴게요. 음, 나는 네가 영화감독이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말이야. 심장이 철렁했다. 그 단 한 문장의 말이 내 문제점을 정확하게 표현했기 때문이다. 나는 네가 영화감독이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말이야. 그건 거의 십 년 전의 일이었다. 당시 스물세 살이었던 나는 스스로가 어떤 패턴에 따라 행동하고 있다는 사실을 서서히 깨닫게 되었다. 나는 새로운 분야에 빠져들면 완전히 몰두해서 닥치는 대로 가능한 한 모든 관련 정보를 빨아들인다. 그리고 아주 열정적으로 몇 가지 프로젝트를 완성한다. 하지만 몇 달 혹은 몇 년이 지나면 놀라울 정도로 관심이 줄어들면서 이내 새롭고 흥미로운 다른 분야로 옮겨가고 그때부터 같은 패턴이 반복된다. 일단 꽤 높은 수준으로 어떤 일에 능숙해지는 순간 따분함이 찾아온다. 물론 이때쯤 되면 사람들은 나보고 이렇게 말한다. 와, 에밀리, 너 정말 잘하는구나. 딱 네 적성을 찾은 것 같은데? 으, 괜히 찔린다. 부끄러움이 밀려오는 순간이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무언가에 매료되어 빠져든 채 관련 기술들을 습득하고는 이내 흥미를 잃어버리는 패턴은 나를 상당히 불안하게 만들었다.
이렇게 여러 분야에 돌아가면서 관심을 두는 건 오직 나뿐일 것이라 생각하니 외롭기까지 했다. 확실히 내 또래들은 나처럼 모든 걸 다 알려고 하기보다는 어떤 하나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것처럼 보였다. 반면 나의 길은 음악이며 미술 혹은 웹디자인과 영화 제작, 법학 등으로 지그재그를 그리고 있어 그야말로 엉망이었다. 나의 옛 연기 선생님이 당혹감과 실망감이 역력한 표정으로 네가 영화감독이 될 거라고 생각했다라 말했을 때 나는 처음으로 그동안 외면했던 나 자신에 대한 진실을 마주했다. 그렇다. 나는 그 무엇도 꾸준히 하지 못한다. 이 깨달음은 마치 마약 중독자들이 환각에서 깨어나는 순간과 같아서 절대 기분 좋은 느낌은 아니었다. 머릿속에 수만 가지 생각들이 떠올랐다. 나는 진짜 내 적성을 찾을 수 있을까? 애초에 내게 적성이라는 것이 있을까? 그동안 해왔던 것들이 내 천직이 아니라면 다음번에는 찾을 수 있을까? 과연 내가 몇 년 넘게 하나의 직업에 만족할 수 있을까? 아니면 결국에는 모든 직업에 흥미를 잃어버리게 될까? 그 중에서도 특히 가슴을 파고드는 질문이 하나 있었다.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 여러 분야를 넘나들어야만 하는 사람이라면 과연 제 구실을 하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고 나니 나는 본질적으로 무언가를 완수하거나 끝낼 수 없는 사람일지도 모른다는 걱정이 들었다. 내게 문제가 있는 것이 분명했다. 누군가는 이런 생각들을 대수롭지 않거나 사치스러운 고민이라고 생각하거나 내 또래들이 어른으로 성숙해가는 시기를 겪어야 하는 통과 의례쯤으로 여길지도 모르겠다. 하지만 내가 왜 이 일을 하고 있는가라는 질문은 모든 나이의 인간들이 고민하는 문제이다. 직업뿐만이 아니라 정체성 자체의 혼란을 느낀다는 것은 절대 사소한 문제가 아니다. 그건 모든 것이 무기력해지는 경험이다. 아, 그럼에도 우리는 사회적 상황과 분위기에 영향을 받아 단 하나의 진정한 천직이라는 로맨틱한 개념을 믿도록 학습되었다. 즉 우리 모두에게는 준비된 한 가지 훌륭한 직업이 존재한다는 개념이다. 운명적으로 말이다. 만약 당신이 이런 삶의 방식에 적합하지 않은 사람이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당신이 여러 분야에 호기심이 많으며 인생에 하고 싶은 일도 많다고 가정해보자. 만약 한 가지 직업에 정착할 수 없거나 그럴 의지가 없다면 당신은 다른 사람들처럼 하나의 진정한 천직을 찾지 못해서 삶의 목적이 없다고 걱정하게 될 것이다. 하지만 이는 사실이 아니다. 당신이 여러 분야로 옮겨다니며 새로운 지식과 경험을 활발히 습득하고 새로운 정체성을 시도하려는 경향을 갖게 된 데에는 아주 타당한 이유가 있다.
여기까지 읽으면서 고개를 끄덕였는가? 그렇다면 좋은 소식이 있다. 당신은 다능인, 즉 멀티포텐셜라이트일 확률이 높다. 이는 관심사와 창의적인 활동 분야가 많은 사람을 뜻한다. 당신이 이 단어를 처음 들어봤다면 발음하기 어려울 수도 있겠다. 멀티포텐셜라이트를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천천히 소리내어 발음해보자. Multi, potential, light. 다시 한번 해보자. Multi potential light. 그렇게 어렵지 않지 않은가? 음, 어떻게 해도 멀티포텐셜라이트라는 단어가 당신에게 어렵거나 딱 어울리는 느낌이 아니라면 다른 선택지들도 있다. 여기 우리가 논하는 종류의 사람을 가리키는 일반적인 용어들을 살펴보자. 멀티포텐셜라이트, 많은 관심사와 창의적인 활동 분야를 폭넓게 아우르는 사람. Polymath, 박식가, 여러 분야에 대해 많이 알고 있거나 백과사전식 지식을 가진 사람. 르네상스형 인간, 만물박사, 다양한 분야에 흥미가 많고 지식이 있는 사람. Jack of all trades, 팔방미, 다양한 업무를 해낼 수 있거나 손재주가 다 있는 다재다능한 사람. Generalist, 다방면 인재, 기술이나 관심 분야 혹은 몰두 대상이 다양하지만 전문화되지 않은 사람 등등. 이 동의어들의 의미가 약간씩 다르다. 이 중 가장 공감되는 언어를 사용하고 그렇지 않다면 아무것도 사용하지 않거나 당신만의 용어를 만들어보자. 그래서 이 책에서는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다양한 멀티포텐셜라이트, 다능인이라는 것에 대해서 그 분석을 하고 내가 어떤 다능인인지 알아내고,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삶을 꾸려나갈 수 있는지, 그냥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아까 제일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방향성이 없는, 나의 정체성이 없는 삶은 상당히 불안하거든요. 저도 사실 지금 굉장히 불안해요. 그런 불안감을 조금이라도 그 덜어줄 수 있는 책인 것 같아요. 그리고 다능인들이 어떤 재능을 가졌는지도 나오는데, 다능인들의 슈퍼파워로는 첫 번째, 초능력, 아이디어를 통합할 수 있고, 두 번째, 빠르게 습득할 수 있고, 세 번째, 적응력이 뛰어나고, 네 번째, 큰 그림 사고력을 가지고, 오, 연관짓기와 통역하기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특히 빠른 습득력 부분에서 되게 그 공감을 많이 했던 부분이 초보자가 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리고 마음을 사로잡는 것에 대해서 확 뛰어들어 버리는 특성이 저에게 굉장히 어, 잘 맞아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은 말씀드린 것처럼 결국 다능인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분석을 하는데, 다능인들이 행복하기 위해서는 삶의 의미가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 의미를 가져다주는 활동을 찾는 것을 굉장히 중요시 여깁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해주는 책이 많이 없었는데, 다방면의 관심사를 하나로 축소해야 된다가 아니라 그 다방면의 관심사를 어떻게 하나로 아우르는지, 그리고 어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을 다 꽉꽉 채워서 할 수 없으니까 선택과 집중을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 저에게 알려주는 책이었어요. 정말 도움이 많이 됐고요. 그래서 이 책에서는 그 말씀드린 것처럼 우선순위를 정하는 거, 우선순위를 정하는 방식도 관심도에 따라서 그리고 중요도에 따라서 나의 인생 방향에 따라서 나눠져 있고요. 그리고 중간에 그만두는 것에 대해서도 너무 두려워하지 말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와 함께 제가 또 공감을 했던 부분 하나가 뭐냐면, 제가 최고가 될 수 없다라는 것에 대해서 인정을 하기로 했어요. 어디 있지? 아, 어디 있지? 잠시만요. 음. 저는 되게, 아, 여기 있네요. 어. 이 앞에, 그래, 불안감. 다 또다시 초보자가 되는 것에 대한 불안감. 제가 지금 이걸 <laughs> 겪고 있습니다. 내년에, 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또다시 초보자가 되는 것에 대한 불안감을 다루는 방법. 일 번. 시작 단계에서는 평범함을 깨닫는 것이 필요하다. 무언가를 잘하지 못하는 과정은 잘하고 또 훌륭할 수 있게 되기까지 꼭 필요한 부분이다. 이는 명백하지만 서투른 것이 필요한 과정이란 사실은 쉽게 익힌다. 잊힌다. 그래서 우리는 자신에 대해 그림을 잘 못 그린다 혹은 과학에 소질이 없다는 식으로 너무 빨리 판단을 내린다. 어쩌면 당신은 단지 더 시간이 필요한 것뿐일지도 모른다. 애니메이션 어드벤처 타임에 나오는 강아지 제이크는 다음과 같이 말한다. 무언가에 서투른 것은 앞으로 잘할 수 있게 되는 첫걸음이다. 이 번. 당신의 작은 승리를 계속 추적하라. 앞에서 당신의 작은 승리를 일기에 기록하여 이를 알아주고 격려해주는 것이 얼마나 동기부여가 되는지에 대해 이야기했다. 특히 당신이 무언가 배울 때 더욱 그러하다. 당신이 개념을 잡거나 아주 작은 진척을 만들어낼 때마다 기록해보자. 이렇게 작은 승리들을 추적하는 것은 당신이 기운 차리고 계속해서 배울 수 있도록 동기를 부여하는 데도 도움이 될 것이다. 그렇죠. 그래서 저는 에스엔에스는 인생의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나중에 제가 또 땜빵 영상이 필요할 때 제가 무중력지대에서 강연한 거 나머지 또 올릴게요.
조금씩 자주 일하자. 더 짧은 시간 동안 더 자주 일하면 새로운 정보가 당신의 뇌에, 뇌와 신체의 기억 속으로 더 빨리 들어올 수 있게 된다. 또한 짧은 시간 동안 일하는 것은 당신이 너무 좌절하는 것을 막아준다. 우리 집 강아지 그랜들이 아주 어렸을 때에는 내 명령에 열심히 반응하려고 했지만 그 녀석의 뇌는 앉아, 가만히 있어 의 의미도 알아채지 못했다. 만약 우리가 너무 오랜 시간 동안 그 녀석을 훈련시켰다면 아마도 좌절해서 산만해져서 결국 포기했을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오 분에서 십 분간의 훈련을 많은 간식과 함께 하루에 두 번씩 진행했고 결국 그 녀석은 모든 것을 배울 수 있었다. 사 번. 당신 스스로한테 친절해지자. 강아지를 훈련시키면서 배운 또 다른 한 가지는 긍정적인 강화가 꾸지람보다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것이다. 지금 생각해보니 강아지 훈련에서 우리는 모든 것을 배울 수 있었다. 당신 스스로를 혼란에 빠졌지만 좋은 의도를 가진 작은 생명체처럼 다루어라. 조심스럽게 인내심을 가지고 당신의 작은 승리를 격려해 주도록 하자. 당신 자신을 꺾지 않도록 노력하고 자주 상을 주면서 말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고가 아니라는 두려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게 저한테는 되게 중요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저는 되게 잘하고 싶었거든요. 저, 아, 저 진짜 그 체리 필터의 해피데이에 나오는 이십, 스무 살의 요절할 천재라고 저는 어렸을 때 제 자신을 생각을 했는데 아니더라고요. 인정해야겠습니다. <laughs> 다능인들이 가장 일반적으로 신경 쓰는 것들 중 하나가 한 분야에서 수십 년간 일해온 전문가처럼 되지는 못할 것이라는 점이다. 속으로는 다음과 같은 생각들이 들 것이다. 어째서 과거에 주방장 일을 했던 나를 이쪽 분야에서 몇 년간 일해온 사람 대신에 고용하는 것일까? 다섯 살 때부터 의학에 빠져서 의사의 꿈을 이룬 사람들도 있을 텐데 과연 댄서의 일을 병행하고 있는 나를 건강요원으로 채용하고자 할까? 그리고 이런 불안감을 다루는 방법으로는 일 번, 효과적으로 하는 것이 최고가 되는 것보다 중요한 일이다. 당신의 고객이 당신이 한 일에 만족하는가? 당신의 상관이 기뻐하는가? 그렇다면 당신은 당신의 일을 다 한 것이다. 목표가 당신의 일이 아니라 최고가 되는 것이 되어서는 안 된다. 다른 사람이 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신경 쓰지 말자. 자기가 가진 모든 것에 집중해서 당신의 고객이 누구이든 정말 행복하게 만들자. 최고가 되는 것은 사실 불가능하다. 당신이 한 분야에 당신 인생을 바친다고 하더라도 당신이 그 분야에 최고가 될 가능성은 거의 없다. 항상 당신보다 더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이 존재하기 마련이다. 그것이 인생이다. 누구보다 더 잘하는 것을 목표로 무언가를 추구하려는 것은 다른 사람들과 대항을 한다는 것이고 지속적으로 당신 스스로를 남들과 비교하고 판단하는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이다.
당신의 기술을 전문적으로 유용하거나 개인적으로 의미 있는 수준으로 발전시키는 데 집중하는 편이 더 도움이 될 것이다. 네. 말씀드린 것처럼 이 책을 읽, 아직 제 것으로 만드는 중이기는 해요. 왜냐면 지금 이제 전문의 시험도 준비를 해야 되고, 그리고 지금 창업 준비도 해야 되고, 그리고 창업 준비를 하는 불안감도 이겨내야 하고, 그와 함께 전문의 시험을 떨어지지는 않겠지, 하지만 공부는 해야지라는 그런 저항도 하고 있고, 그리고 살이 찌지 않을 정도로는 <laughs> 유지를 하는 다이어트도 함께 병행을 하고 있고, 막 해서 정신이 없는데요. 그래도 정말 이런 책을 제가 조금 더 어렸을 때 읽었다면 제 삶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제가 여러 가지 관심사를 유지하는 것이 잘못된 게 아니라고, 제가 그렇다고 뭐 인생을 말아먹게 만들 만한 길을 가고 있지 않다고도 여기게 해주는 책이었으니까요. 음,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됐고요. 지금이라도, 그리고 특히 내년에 이제 진짜 모든 것이 되기 위해 도전을 하는 입장에서 이 책을 만나게 되어서 정말 기쁩니다. 네, 이걸로 오늘 저 다시 공부하러 갈 거라서요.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모든 것이 되는 법. 모든 것을 가지는 것도 아니고요. 모든 것을 하는 것도 아니고 How to be a 와프닉, 웅진 지식하우스의 책입니다. 오늘도 좋은 책 만나서 행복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에 좀 찌찌직거렸으려나요? 어쨌든 좋은 책 만나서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책 읽는 의사 김유현이었습니다.